여러분은 언제 여행이 가장 설레이시나요? 저는 지금 공항 가는 길이 가장 설레입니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환전도 찾았고 유심도 찾았고 이제 대한항공 줄만, 우와 미쳤다. 사람 엄청 많아요 공항에. 이거 1시간 전에 도착하긴 했는데 어우 줄이 굉장한데요. 그리고 대한항공을 이용하면 코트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12월 1일부터 2월 28일까지 운행한다고 하거든요. 오늘 딱 12월 1일이라 가지고 대만으로 가니까 더운 겉에 옷은 CJ 대한통운에다가 맡겨놓고 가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비행기 제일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제가 제일 먼저 나왔어요. 여기 이미그레이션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사람 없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진짜 아무도 없네. 유심을 사오지 않으셨더라도 그 입국 심사를 하기 전에 이렇게 유심 파는 곳이 있습니다. 보면 3일짜리가 300 대만 달러네요. 보통 환전을 할 때는 달러로 바꿔온 다음에 여기서 환전을 하는 게 더 싸게 먹힌다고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만 달러로 직접 환전을 한 게 아니라 이제 미국 달러를 들고 오고 나중에 여기서 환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심 파는 곳이 입구에서 들어온 쪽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반대편 저쪽에 가도 유심을 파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 가셔서 사셔도 되나요? 자, 반대쪽으로 왔더니 환전소가 하나 더 있네요. 그러니까 굳이 저쪽에 줄 설 필요가 없고 반대쪽으로 넘어와서 환전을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줄이 없죠? 이쪽에서 환전을 해서 갈게요. 타이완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고 타이페이 시내까지 들어갈 겁니다. 다른 방법도 여러 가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버스 타는 게 제일 편해서 저는 버스를 타고 들어가고 그리고 걸어서 숙소까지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동할게요.
저는 지금 타이페이 중앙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버스로 약 40분 정도 타고 오면은 이제 중앙역에 도착을 해요. 제가 묵고 있는 숙소는 시먼딩이기 때문에 여기서 걸어가면은 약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버스로 가면 5분도 안 걸리는 가까운 거리예요. 그래서 그냥 배가 고프기 때문에 빨리 버스를 타고 들어가서 이제 밥을 먹고 제대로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곱창국수입니다. 여기 오면 곱창국수 한 그릇으로 시작하면 딱 좋아요. 시먼딩 근처에 있기 때문에 숙소에서 가깝고 사람들 다 이렇게 서서 자유롭게 먹고 있습니다. 이게 대짜가 70원, 그러니까 74, 28, 2,800원 정도 하네요. 이게 국수라기보다는 약간 죽 같아요. 죽. 죽 같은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저는. 그리고 이게 고수가 좀 들어가 있는데 사람들이 고수 싫어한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괜찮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게 곱창국수다 보니까 냄새가 나는데 고수가 들어가서 냄새도 다 잡아주는 것 같아요. 취향에 따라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단점이 테이블이 없이 다 서서 먹어야 되다 보니까 그게 조금 불편해요. 그것만 빼면은 그냥 혼자 와서 가볍게 먹기도 좋습니다. 근데 사실 곱창국수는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대만의 다른 핑시선 투어를 간다든가 다른 지역을 가더라도 곱창국수는 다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좀 유명한 건 TV에 나와서 그런 것 같고, 그 시골에 있는 곱창국수를 먹었을 때 굉장히 다 맛있었어요. 가격은 좀 더 저렴하고 근데 곱창의 양은 많고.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순환이 빠르니까 곱창이 신선할 거다, 이제 거기에 그냥 이제 기대를 걸고 먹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여기서 안 먹어도 되고 다른 지역에 가실 분들은 특히 뭐 핑신원 투어를 한다던가 이런 분들은 그런 데서도 있으니까 그런 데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굉장히 잘 먹는 편인데 대짜를 먹었더니 배가 부른 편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대만은 먹을 음식이 되게 많기 때문에 대짜보다는 소짜를 드시고 또 다른 음식을 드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소짜 추천드릴게요. 짠. 하나에 60원짜리. 맛있다. 괜찮은데요? 자, 이제 대만에 왔으니 밀크티 한 잔 해야죠.
You're a rebel, getting into trouble. You are kinda like a fire, like a fire, like a fire. Unpredictable, so original. You are never backing down, backing down, backing down. That's what I like about you.
이번에는 코코 버블티. 요놈 가격이 보자. 40원이니까 4, 4, 16, 1,600원. 진짜 죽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편에 계속.
Keep our high, moving like a hurricane. There will come a time for when we can wash away your sins, settle down, but until then.